접이식 전기자전거의 혁명 레이윙과 타이탄. 어떤 자전거가 좋을까? 와, 이런 게 있다고? 타이탄700 전기자전거를 리뷰해볼까 한다. 하이텐 스틸 재질의 최대 주행거리 160km라니 놀랍지 않나요? 접이식 디자인이라 휴대성도 뛰어나고 충전 시간은 6시간 정도 걸린다고 한다. 그럼 바로 시승을 해보자. 오르막길도 거뜬히 올라가고 PAS 스로틀까지 완벽하게 작동한다. 배터리도 오래가서 출퇴근용으로 딱이다. 와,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 평. 이거 진짜 혁신임. 와, 이런 게 있다고? 접이식 전기 전동 자전거를 리뷰해볼까 한다. 일단 이 자전거는 접이식이라 보관이 엄청 편리하다고 한다. 또 충전 한 번으로 장거리도 거뜬히 간다는데 직접 주행하면서 성능을 확인해보기로 한다. 오, 언덕도 힘들이지 않고 올라가고 주행감이 정말 부드럽다. 특히 탈착식 배터리가 있어서 충전도 간편하고 구성품도 실속 있게 제공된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가성비 최고임. 와, 이런 게 있다고? 접이식 전기자전거를 리뷰해볼까 한다. 일반 자전거는 부피가 커서 보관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접이식이라 보관이 용이하다고 한다. 게다가 전기모터가 장착되어 주행도 편리하다고 하니 기대가 된다. 자, 바로 사용해보자. 우선 페달을 밟으며 출발해보니 전기로 부드럽게 속도가 붙는다. 오르막길도 힘들이지 않고 올라간다. 주행 성능도 만족스러운데 접히는 구조라 이동과 보관이 용이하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최고 편함.